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이재명 대통령이 최초의 칠십 년대생 비서실장으로 강훈식 의원을 발탁하자 정치권은 경악했습니다. 원조 친명도 최측근도 아니었기 때문이죠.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뭐 다들 그렇게 될 줄 예상을 못했던 것인데
근데 현역 국회의원이 배지를 떼고 이제 간다는 것은 이 정부에 스스로도 올인하겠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자기 배지 떼고 가는 거잖아요. 그것도 삼 년 남았는데. 음. 네.
왜 대통령이 강훈식 의원을 비서실장으로 발탁했겠느냐. 그래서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당에서 뭔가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 속도전으로 가자고 할 때 반드시 강훈식 의원한테 연락을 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물었다는 거예요.
어.
그냥 형식적으로 물은 게 아니라 자 이런 게 어떠냐고 물어보고 그 의견대로 따라간 것도 아니지만 종합적으로 의견을 어, 모을 때 중요한 순간에 강훈식 의원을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네네.
이제 그 말은 이번에 이제 국가가 지금 우리가 추진해야 될 과제가 수십 가지가 동시다발적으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어, 그럼요. 네.
그럴 경우에 비서실장이 맞습니다. 총알탄 사나이로 갑시다라고 하는 쪽보다는 오히려 반대쪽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을 앉혀놓고 이것이 혹시라도 사회분열이나 갈등의 요소가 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것은 강훈식 의원은 이게 몸에 배어있는 사람이니까. 왜냐하면 충청도에서 정치를 해가지고 그 지역구에 삼선을 하려고 했으면 조금만 정말로 헛발 디뎌도 무조건 저거는 탈락인 지역인데도 살아남아 있는 그 강인한 이제 정치력, 생명력에 오히려 반대쪽 의견을 들을 수 있는 것. 야, 그래서 참 대통령이 이번 인사에서 비서실장을 저런 사람을 썼다. 칠십 년대생이기 때문에 좋다. 이걸 떠나가지고 그 반대 의견을 들을 의지가 확실히 있구나 라는 것 때문에 국정은 굉장히 속도감 있으면서 안정감을 유지할
그렇죠. 네.
근데 비서진이, 아, 그래요?
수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의 커리어가 여의도가 아닌 길거리에서 티셔츠를 팔던 청년 장사꾼으로 시작됐다는 점입니다. 도대체 이 청년 장사꾼은 어떻게 계파의 벽을 깨고 대통령의 심장인 비서실장 자리까지 올라갔을까요? 그 소름 돋는 비결을 공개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아산 온양 토박이의 아들로 태어난 강훈식. 사업가였던 부모님을 닮아 그는 어릴 때부터 도전적이었습니다.
학생 때 뭐 친구니까요. 훈식이 같은 경우는 음, 하여튼 저를 빼놓으면 가장 멋있는 친구이긴 했어요. 예.
어.
예?
제가 이럴라고 데리고 왔습니다.
어.
아, 실제로 서- 아, 가장 많이 후배들이 따랐던 친구였고요.
왜요, 왜, 왜?
일단 잘생겼었어요. 과거형이 나왔어요, 지금. <laughs> 네, 잘생겼었고 되게 재밌는 친구였고, 예. 그다음에 이렇게 뭔가 예, 이렇게 확 끌어가는 예.
어, 별 이유가 없는데, 진짜.
<laughs>
듣다 보니까 확 와닿네.
전학 삼 일 만에 부반장이 될 만큼 친화력이 뛰어났던 소년은 이천 년 스물일곱 살의 나이에 의류회사 신운패션을 창업하며 청년 장사꾼의 길을 걷습니다. 당시 노사모의 상징인 노란 티셔츠를 제작해 전국에 알리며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법을 현장에서 배웠죠. 이때의 실전 감각은 훗날 그가 어떤 리더 밑에서도 쓰이는 실력파 전략가로 성장하는 밑거름이 됩니다.
정치 입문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고향 아산에서 무려 팔 년 동안 두 번이나 낙선하며 고배를 마셨죠. 명함을 건네면 눈앞에서 찢어버리는 차가운 시선 앞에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청년 장사꾼 시절 배운 맷집으로 매일 아침 지역구를 돌고 주민 한 분 한 분의 무릎을 맞댔습니다.
충남 아산입니다. 제가 웬만하면 오늘 사투리 안 썼는데. 예, 저희 도, 동네에선 서울말로 안 합니다. 저희도.
아, 그래요?
예, 동네 분들이랑 하면 정말 재밌습니다.
사투리.
정치 이야기해도.
충남 아산에서는 어떻게, 사투리를 어떻게 해요?
근데 되게 화나도 충청남도 분들은 화난 거를 직설적으로 잘 안 하세요.
네. 네. 화날, 화날 때 어떻게 말해요?
애둘러 말씀하세요. 애둘. 그러니까 되게 예를 들면, 아, 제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리면, 네.
그런 말 하지 말고 하지.
알았어요. 편집해, 주, 편집해 주세요.
재미없으면 <laughs>
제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리면, 알았어요. 옛날에 지역위원장 할 때 동네에 이제 지지자들, 그때 이명박 그 대통령이 세종시를, 세종시로 그 행정수도 이전하는 걸 반대하면서 이제 어, 부결이 됐어요.
할 텐데. 네. 네.
그래서 충청도 사람들이 이제 충남 사람들이 데모하러 가는데 친구들하고 이제 삼겹살 먹으면서 이 친구들 데리고 가려고 술 먹으면서 야, 우리 무시하는 거 아니야? 네, 그런 이야기 할 거 아니에요. 야, 이거 진짜 우리 앵간한 거 아니야? 야, 이거는 아니요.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친구들하고 그런 이야기 이제, 이제 다음 날 집회 데리고 가려고 삼겹살 소주 먹으면서 친구들, 아, 그럼 충청도 애들이 맞아, 우리 무시하는 겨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만히 들어요.
예.
가만히 듣고 제가 막 한 삼십 분을 막 열심히 이야기하면 저 새끼 왜 저려? 저 그 속에서 훈식이 거기 땅 있는 게 벼. 그래, 거기까지도 괜찮아. 거기까지도 괜찮은데 그렇게 해서 데모, 집회를 하러 가잖아요.
예. 또 가긴 가요?
그러면은 우리 가죠.
또.
다 가요.
어.
우리 또 우리가 독립운동가가 많은 동네예요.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말은 그렇게 해도 <laughs> 괘씸한 거에 대해서는 되게 오랫동안 꾸준하게 생각하는 분들이거든요.
어. 예. 근데 그렇게 괘씸해도 그 정도, 예.
그 정도 말하고 더 재밌는 건 그리고 나, 재밌는 건 <laughs> 그리고 나서 다음날 가, 집회를 갔어요.
땅, 땅 있는가 비요. 어. 예.
그럼 이제 어르신들 있고 다 이제 동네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야, 넌 여기 왜 왔어? 훈식이 땅값 때문에 왔슈. 근데 이게 뭐냐면 분노하고 화나는데도 그걸 애둘러 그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왜냐면 왜 왔는지 알잖아요. 그리고 그걸 들어도 즉자적으로 확 이렇게 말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아, 훈식이 땅값 때문에 왔슈.
어.
아유, 너도 그래. 나도 소문 들었어. 어르신하고 같이 그런 대화하고. 예. 저희들이 이렇게 표현 잘 안 하는데 마음은 되게 단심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 총선 때 훈식이가 연락 와가지고 거기 좀 선거를 좀 도와달라고.
네.
그래서 뭐 할 게 있니? 그랬더니 조기 축구회를 아침에 이렇게 좀 하면서 인사를 좀 해달, 제가 아무래도 축구 쪽이니까. 그래서 조기 축구회 어르신들이 이렇게 몰려 있어서 갔어요, 아침에. 그럼 이제 가서 사실은 저 이제 어떤 말씀을 들을까 했는데 딱 세 음절로 얘기하더라고요. 예, 막 오셔가지고 막, 막 오셨는데 뭐라는 게 아는겨? <laughs> 그래서 예! <laughs>
아니 이제 저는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관심도 없고 여기가 훨씬 축구인들한테는 유명하니까.
어떤 말도 안 해요. 아는겨?
예. 알아요. <laughs>
음, 한 표!
그게 그게 지지야. 그게 지지.
정말 많은 말 제가 하질 않았어요. 무슨 유세도 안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 끝나면 자기 그 이제 모이셔가지고 수덕수덕 이야기하고 우르르 와서 사진 한번 찍어요.
확실히 아는겨? <laughs>
확실히 아는겨. <laughs> 돈 주고 데려온 거 아니요? <laughs>
결국 이천십육 년 충청권 당선자 중 득표율 일 위라는 기록으로 당당히 국회에 입성합니다. 이 시기 그는 방송 출연만 일 년에 사백 회를 기록하며 소통의 달인으로 자리매김합니다. 강훈식의 실력은 사람을 모으는 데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최근 화제가 된 제이와이피 박진영 대중문화교육위원장의 영입 비화가 대표적이죠.
갑자기 출범하고 얼마 안 돼서 연락이 온 거예요.
예 예.
막 일 대일로 그 강훈식 비서실장님이란 분이 계세요. 그분이 일 대일로 보자고 그러는데 어, 느낌이 갑자기 일시키, 왜냐면 그때 막 인선할 때니까 어?
어. 오 예.
어떻게 어쩌라지 어떻게 어쩌라지 그냥 딱 만났는데 꼬인 거예요.
어.
왜냐면 그 강훈식 비서실장님이란 분 검색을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 예.
사진이나 동영상을.
예.
너무 sweet하고 친근하고 따뜻하게 웃으면서
아. 아.
갑자기 무장해제.
어.
박진영 씨가 또 그러면 거절을 못 하니까.
그러니까 저보다 나이도 두 살 어리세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친근하게 아, 예 하시면서 그래서 이제 얘가 시작된 거죠.
예.
제가 사실 이런 것 때문에 못해요.
네.
저는 이렇게 못하는데 아 그래요. 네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걸 자꾸 해결해 와요.
어머.
아 어.
그래, 그러니까 물린, 물린 거예요.
어 예.
물렸는데 제가 물린 걸 몰랐어요. 안 아프게 물어서.
아 네네네.
아.
그래서 삼 개월을 그걸 하다가
어느 순간 알았어요. '내가 물렸네 이거.'
아니 그다음 그 사이에 이제 막 한미 정상회담 막 미국 가고 뉴스에 막 나신데 그 와중에 계속 저한테 연락하시면서 삼 개월을.
아 네네. 음.
그래서 나중에 어, 어 알겠어요.
아 이 그 그때는 거절을 못 하죠. 삼 개월을 그랬는데 그분이 노력한 게 있는데.
네. 야 진짜 그런 캐릭터 처음 봤어요.
아.
거절할 틈을 주지 않고 모든 애로사항을 끝내 해결해오는 집요함. 그것이 이재명 대통령이 그를 현장형 전략가로 신뢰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그의 일상은 전쟁터입니다. 새벽 한 시 넘어서도 지시를 남기는 이재명 대통령의 메시지에 대응하느라 오 킬로그램이나 빠졌지만 그는 유머를 잃지 않습니다. 처음엔 부담됐지만 이젠 그러려니 한다며 웃어넘기는 여유를 보여주죠.
사람 강훈식에 대해서는 그러면 이제 예전에는 어땠을까?
네. 네네.
어, 제가 이제 학생 때 같이 활동을 하면서 음, 강훈식, 강훈식 친구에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 나중에 현실 정치했으면 좋겠다.
어.
하나는 기본적으로 일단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친구입니다.
네.
아, 뭔가 아, 그림을 그리고 어떤 무엇을 직접적으로 만들어내고 이런 아이디어가 되게 그때도 좋았고.
네. 음, 음.
근데 이제 두 번째는 이게 더 본질적인 건데, 어, 우리의 이야기를 했어요.
네.
우리의 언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학생회를 하거나 학생운동을 하면 <clears throat> 그 특유의 그 집단의 언어들이 있어요. 어렵고 딱딱하고 사람들이 잘 쓰지 않는 말들을 쓰죠.
어. 어, 가령 혹시 예, 예를 좀 들어주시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뭐 그 나이 때 뭐 정세, 뭐 전선, 뭐 이런 표현 잘 안 쓰잖아요.
예. 네. 아, <laughs> 저, 아, 어,
그냥 우리 친구들, 어, 뭐 그냥 되게 아주 우리의 언어, 우리의 이야기, 우리의 행동을 했어요.
어, 예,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아, 저렇게 대중 속에서 사람들 안에서 저렇게 편안하게 하지만 자기의 원칙이 있고 그리고 그걸 또 구체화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는, 이러면 실제로 세상을 좀 바꿔보는 일을 하면 어떨까?
네. 아,
대중들에게 인식, 어, 지지를 받을 수 있고 대중들과 이야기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선-, 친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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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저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 그냥 손-, 혼자 이렇게 웃을 때가 있어요. 아.
어, 아, 아.
똑같네. 아, 똑같네. <laughs>
일할 때는 냉철하지만 엠비엔 김희경 앵커 아내가 싸준 도시락을 에스엔에스에 자랑하는 사랑꾼이기도 합니다.
끼끼덕거리고 막, <laughs> 막 그렇죠. <laughs> 막 약간 이래.
특히 청년 장사꾼 시절의 경험을 살려 추진 중인 모두의 창업 프로젝트는 그가 여전히 현장을 잊지 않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산 시골 소년에서 티셔츠를 팔던 청년 장사꾼으로, 그리고 마침내 칠십 년대생 최초의 대통령 비서실장까지. 고 정두언 의원의 예언대로 그는 결국 가장 크게 쓰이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비주류의 한계를 오직 실력과 진심으로 뚫어낸 강훈식의 드라마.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